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입니다. 자, 지금 출구조사의 허구성에 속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론, 대선 이제 막 이제 개표를 하고 있죠. 그런데 8시 딱 되니까 출구조사 해가지고 이재명 당선 뭐 이래가지고 뭐 51% 이래가 쭉 나오고 뭐 김문수 후보 뭐 39% 나오는데 그게 얼마나 허구냐면요. 4,400만 명 투표하는데 5,190명 조사를 해놓고요. 신뢰성이 95%라고 이렇게 그 사기를 치고 있어요, 방송에서. 아, 이거 신뢰성이 빵 프로지. 4,400만 명 투표하는데 5,190명을 조사를 해가지고 이게 신뢰성 95%라고 하면은, 이 말이 됩니까? 신뢰성 빵 프로를 갖다가 신뢰성 95%라고 해놓고, 사기를 치고 국민들 지금 깜짝 놀라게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오늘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요. 자, 한국 리서치 입소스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여기서 오늘 <clears throat> 오전 8시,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조사를 했대요. 뭐 그래가지고 매 다섯 번째 투표자한테 5명 나오면은 아니 저 뭐 누구 찍으셨어요? 또 5명 나오면 누구 찍으셨어요? 그렇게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수는요, 이재명이한테 보복당할까봐 그냥 이재명이 찍었다고 하지 자기가 김문수 찍었다고 말 안 해요. 그런 것도 있고 그 조사 대상이 80,146명입니다. 지금 유권자가 4,439만 명인데요. 여기서 8만 명한테 물어봤다는 게 이게 신뢰 수준이 이게 95% 이게 말이 안 되죠. 아, 적어도 뭐 신뢰 수준이 뭐 95% 될 것 같으면은 4,400만 명 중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440만 명 한 10% 정도 이 표본 추출해 가지고 이 물어봐야지. 이거 지금 이거는 뭐 몇 프로 되겠습니까? 이게 뭐 0.5% 될라나요? 0.1% 될라나? 그러니까 이 0.1%도 안 되겠구만. 그럼 하여튼 뭐 아주 극소수를 사람한테 물어봐 놓고, 야, 이재명이가 압도적으로 이긴다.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지금 전국에 3,400개인가요? 뭐 엄청나게 많은 투표소에서 하는데 전국 325개소 투표소에서 야, 누구 찍으셨어요? 누구 찍으셨어요? 그래 물어보는 게 이게 무슨 신뢰 수준이 95%입니까? 이게 사기지. 이 방송사들이 지금 사기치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자, 그리고 전국 이거는 더 웃깁니다. 이건 방송 3사 공동 심층 출구조사입니다. 심층 출구조사인데, 야, 앞에는 8만 146명을 조사했고 전국 325개소 투표소를 조사했는데 심층이면은 더 많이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야, 전국 60개 투표소로 심층 출구조사인데 조사 수가 훨씬 줄었어요.
앞에가 325개, 이게 지금 60개 같으면은 지금 확 줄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조사 대상이 앞에가 8만 명 같으면 지금 이게 뭐 80만 명이 늘든지 아니면 뭐 800만 명이 되든지 그래야지 심층 출구조사지. 야, 뭐 5190명한테 물어봤다는 겁니다. 20번째 나온 사람한테 누구 찍으셨어요? 이래가지고 5190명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전국에 3,400개인가요? 3,000 몇백 개 투표소에서 그 4,400만 명이 지금 이 투표를 하는데 60개 투표소에서 5,190명한테 물어보고 이거를 심층 출구조사라고 하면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95% 신뢰 수준이야. 지금 방송국에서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고 야, 이재명이가 이겼다 하고 미리 세팅값을 이렇게 잡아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야, 이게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은 8시까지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럼 어떻게 8시에 땅 땡 하면은 야, 이 방송국에 야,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재명이 51%를 이긴다. 이게 어떻게 뜹니까? 조사를 했으면 그거를 취합을 하고 하면 시간이 제법 걸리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미리 다 세팅값을 이렇게 해놓고 장난쳤다고 국민들한테 깜짝 놀라게 하고 속였다고 이렇게 보는 게 그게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고, 여론조사를 빙자한 여론조작을 저렇게 하고 국민들을 세뇌시키고 장난친 겁니다. 방송국에서. 앞으로 저거 못하게 해야 돼요. 출구조사. 자, 이런 게 실제로 실제 여론이라고. 야, 좌와우 좌성향 맘카페로 유명한 레몬테라스에서 여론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야, 댓글 받고 투표 한번 해봅시다. 누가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그래, 여기 5월 29일 19시 22분에 해가지고 글이 올라와가지고 5월 30일 18시까지 딱 23시간 투표를 하니까 이재명이가 1번 85%, 85표 28.8%, 김문수 2번 183표 62%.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뭐 85표 183표 이게 뭐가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데요. 여기 완전히 빨갱이 사이트입니다. 빨갱이 사이트. 민주당 텃밭이라고. 여기 국민의힘의 기역자도 못 꺼내는 사이트예요. 그런데 거기서 김문수가 183표로 62%를 얻었다는 거는 이거 지금 맘카페 좌파의 여성층들이 이재명이 지지층, 민주당 지지층들이 이번에 뭐 요도세자 이재명의 아들 뭐 젓가락으로 쑤신다 뭐 그런 발언 뿐만 아니라 저기 설난영 여사를 유시민이가 막 뭐 저기 비난하고 조롱하고 막 그랬죠. 고졸 출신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런 것 때문에 좌파 사이트 민주당 지지층의 맘카페가 이게 분열됐다는 겁니다. 거기서 김문수를 밀어 올렸다는 거야. 이런 게 진짜로 실질적으로 여기 살아있는 여론조사지. 안 그렇겠습니까? 요즘에 어르신들 누구 찍었습니까? 물어보면 그냥 다, 아, 나 이재명이요. 다 사람들 이재명이요. 그러고 가지. 왜냐, 보복당할까봐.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요.
전남, 전북, 광주광역시 인구가 491만 명입니다. 그럼 대구, 경북이 493만 명이에요. 전남, 전북, 광주가 그냥 100% 이재명이 찍었다 하더라도 대구, 경북에서 김문수 화끈하게 밀어 올리면 전남, 전북, 광주, 대구, 경북이 퉁치고 넘어가고 없어진다고 보고요. 부산, 경남, 울산이 756만 명입니다. 여기는 6.25 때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통상적으로 보수 정당 국민의힘이 한 60% 이상 나와. 여기. 예? 여기 부산, 경남, 울산에서 <clears throat> 압도적으로 이기고, 서울, 경기 여기는 이미 지금 김문수 후보가 지금 뒤집었다고 앞전에 그 여론조사 해가지고 뒤집었다고 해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경기도지사를 잘했고 뭐 GTX 여기 잘 깔았고 해가지고 인기가 많았어요. 경기도가 1370만, 서울이 940만. 그러면은 뭐 충청도가 반반이라 치고 뭐 강원도가 반반이라 치더라도 그럼 김문수 후보가 상식적으로 앞서는 거죠. 그리고 뭐 서울 경기가 반반이라고 칩시다. 부산, 경남, 울산 저기서 김문수 후보 표가 몰표가 나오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이 당선이 가능한 건데 뜬금없이 딱 뭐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뭐 5,900명, 뭐 8만 명 이래 조사해가지고 야 이거 이재명 이겼다 이런 건 앞으로 못하게 해야 됩니다. 못하게. 예. 자, 여러분 책 사세요. <laughs> 내가 계속 책 사라고 하는 이유가 사진을 보는 6.25 한국전쟁 올컬러 사진첩, 이거 김문수 후보가 추천한 책입니다. 안재철, 저자 안재철 대표를 출판 기념회 와가지고 이렇게 축사를 해주셨어요. 이게 올컬러 사진첩이고 460페이지 16만원입니다. 신한은행 예금주 월드피스 프리덤 유나이티드로 보내주시고 010-2130-9642번으로 입금하시고 주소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세금 계산서도 발급하고요. 그리고 이 책 제가 계속 사라고 하는 게 민노총이 광화문에서 집회를 못하는 이유가 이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한국프레스센터 사이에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이 사진첩 요거를 합니다. 이 행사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 저기 좌파들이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좀 책을 사가지고 이 경비를 만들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 조선일보 기사도 1면 2면 났네요. 아무튼 간에 여러분 너무 그거 하지 마시고요. 아침까지 한번 보십시오. 아침까지. 자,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